세수 거듭제곱근들의 크기를 비교하는 문제야. 대소관계. 그래서 우리가 대소관계를 할 때는 거듭제곱근의 대소관계는 뭘 가지고 문제를 푼다? 거듭제곱근의 대소관계. 거듭제곱근의 대소관계는 우선은 거듭제곱으로 바꿔준다. 거듭제곱근을 우선은 거듭제곱으로 바꿔준다고. 자, 지금 3제곱근 3이라는 값을 거듭제곱으로 바꾸면 뭐가 돼? 3의 3분의 1제곱이 될 거고요. 4제곱근 3을 우리는 3의 4분의 1제곱, 6제곱근 5의 값은 5의 6분의 1제곱이라고 우선은 거듭제곱근을 거듭제곱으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해줘야 되는 게 바로 중요하죠. 자, 지수가 같은 경우, 지수가 같다면 밑이 큰 수가 어떻다? 크다라는 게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거야. 자, 지수를 같게 해주려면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지수에 있는 수들이 전부 유리수 형태, 즉 분수 형태잖아. 그치? 그럼 통일해 줄 수 있는 방법이 분모를 통일해 주는 거야. 자, 분모를 뭘로 통일할 수 있겠냐? 3과 4와 6의 최소 공배수 얼마? 12로 통일해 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럼 3의 3분의 1제곱은 3의 12분의 4제곱이라고 표현 가능하고요. 3의 4분의 1제곱은 12분의 세제곱, 5의 12분의 2제곱이라고 표현 가능하겠지, 그치? 아직도 지수는 같다 안 같다? 안 같다. 하지만 뭘 이용해주면, 지수법칙이라는 걸 이용해주면 이렇게 가능할까 얘들아? 3의 4제곱에 전체의 몇 제곱이라고 표현 가능해? 12분의 1. 얘는 3의 세제곱에 전체의 12분의 1. 얘도 마찬가지로 5의 제곱에 전체의 12분의 1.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지수가 어떻게 돼버렸어? 통일이 돼버렸다고. 결과적으로 3제곱근 3, 4제곱근 3, 6제곱근 5라는 이 세 개의 수를 3의 4제곱이니까 81분의 81의 11분의 1제곱, 3의 세제곱이니까 27의 12분의 1제곱, 25의 12분의 1제곱이라고 지수가 같게끔 통일했다고. 그러다 보니까 가장 큰 수는 이렇게 대소관계가 가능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거듭 제곱의 대소관계는 거듭 제곱으로 바꿔주고, 거듭 제곱의 형태의 수들은 어떻게 했을 때? 지수가 같을 때는 밑이 큰 수가 어떻다? 더 크다라고 생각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이해갑니까?